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교회.
하나님의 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17절까지 읽었는데 21장은 32절까지 되어 있죠. 에스겔서 21장 1절에서 32절까지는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러한 일련의 예언들을 칼이라는 비유를 들어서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칼이라는 게 히브리어로 헤레브라고 하는데요. 끝이 뾰족하고 날카로운 칼을 의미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묶고 제단 위에 올려놓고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그러니까 이 제물을 잡을 때 쓰는 칼, 아주 날카로운 칼을 헤레브라고 해요. 근데 오늘 본문에 이 칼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하죠. 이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를 상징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 칼은 뭐냐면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서의 바벨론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거를 이 칼과 관련해서 세 가지 측면을 부각시켜서 하나님의 심판이 어떤 양상으로 이루어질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PPT를 한번 보시면 먼저 3절에서 7절은 뭐냐면 칼이 칼집에서 빠졌다, 뺐다. 칼이 칼집에서 빼진 것을 의미하죠. 자, 3절 말씀 한번, 3절은 뒤에 있는데 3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지라. 그러니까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끊을지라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마침내 이제 드디어 계시될 걸 부각시키는 내용이에요. 칼을 칼집에서 뺐다는 건 뭐예요? 이제 진짜로 심판을 행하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칼의 날카로움과 빛남을 부각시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끝나는 8절부터 17절까지 계속해서 함께 우리가 읽었지만 빛나고 번쩍이고 날카롭고 두려운 모습을 상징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그만큼 철저하게 또 가혹하게 이루어질 거라는 내용이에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고 그 하나님의 심판은 철저하게 가혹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사실 오늘 주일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거죠. 18절부터 27절까지 내용을 보면 칼의 침략 경로를 부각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군대 침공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이 치욕을 당하고 몰락하게 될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록처럼 붙어있는 게 뭐냐면 28절부터 32절까지가 암몬도 침공을 당할 거라는 얘기예요. 이것은 앞선 내용하고 연결이 돼 있죠. 하나님이 이 심판을 통해서 칼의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칠 텐데 그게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암몬으로 이어지는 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걸 예언해요. 근데 왜 그러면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칼로 심판하시는데 옆에 있는 암몬까지도 이 칼의 심판을 받을 것인가? 나중에 뒤에 가면 이제 이방에 대한 심판들을 쭉 열거하거든요, 에스겔에서. 근데 그 전에 이 남유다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심판하는데 마지막 부분으로 끝에 암몬까지도 붙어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칼로 심판하실 때 암몬이 어떻게 하냐면 좋아해요. 옆에 이스라엘이 심판당하는 걸 보면 아파하고 나도 뭔가 잘못한 게 있나 돌아보고 돌이켜야 되는데 그 심판을 보면서 회개하기보다는 멸망을 조롱하고 기뻐하고 이런 모습 때문에 암몬도 심판을 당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21장의 내용이에요. 오늘 우리가 1절부터 17절까지를 다루고 있지만 21장의 전체적인 내용이 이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칼, 하나님의 칼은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고 아주 가혹하게 철저하게 이루어질 것이며 이를 무시하는 사람들에게까지도, 그러니까 누군가 다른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을 본다면 나도 자유로운 게 아니란 얘기예요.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기 이제 곧 임박한 시점에 기록된 겁니다. 근데 당시에도 곧 하나님이 칼을 들어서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텐데 곧 그 일이 이루어질 건데 여전히 이스라엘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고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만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칼의 이미지를 들어서 에스겔을 통해서 임박한 심판, 철저한 심판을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모두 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 터임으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분명 하나님의 칼이 심판이라면 악인만 치면 맞을 것 같은데 의인과 악인 모두 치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표면적으로는 의로워 보이는 사람들까지도 심판하실 만큼 그렇게 철저하게 전면적으로 이루어질 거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교회 잘 다니고 하나님을 잘 믿고 그러니 나는 괜찮다. 나는 저 심판받을다. 나는 자유해. 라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 모두가 지난주에도 우리 함께 나눴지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르게 어떻게 살아가려고 하니까 그래도 나는 이 심판에서 좀 자유롭지 않을까 하지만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심판을 행하는 하나님의 칼이 이미 뽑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칼을 칼집에서 뽑으셨어요. 엄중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뭐예요? 실제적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전하는 저나 듣는 여러분이나 동일한 거예요. 하나님은 범죄한 그 영혼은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죠. 아버지의 영혼이든 아들의 영혼이든 다 내게 속했는데 범죄하는 그 영혼은 심판받을 거다. 그런데 나는 괜찮겠지, 저 사람들만 이런 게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심판은 실제적인데 곧 다가와 있는 거예요. 칼이 이미 칼집에서 뽑혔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즉각적으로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막연한 말씀으로 들려요. 하나님이 심판을 준비하셨고 이제 곧 임박했어요. 칼을 칼집에서 뽑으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당장의 회개의 자리로 나가고 당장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바르게 바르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그 자리로 나가야 되는데 이게 우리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알아요. 그래야 된다는 걸 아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중한 병이 들어서 병원에 갔어요. 의사가 진단을 딱 해보더니 이거 굉장히 심각한 병이다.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다. 빨리 수술해야 된다. 그래서 수술 날짜를 정하고 검사 다 하고 수술대 위에 누웠어요. 의사가 메스를 들고 딱 앞에 섰는데 환자가 뭐라 그래요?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무섭죠. 그럴 때 뭐라 그래요? 마취를 해서 전혀 기억이 <laughs> 없지. 그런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마취제만 주고 수술 다음에 합시다 라고 하면 어떨까요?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이 수술 지금 당장 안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임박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칼을 들고 수술하자고 하는데 그 수술하는 게 두렵고 마취하는 게 두렵고 또 수술을 마취가 깨서 이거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으니까 수술 좀 나 마취제로 아니 이 진통제로 버틸 테니까 수술 미뤄달라고 미뤄달라고 한다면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어리석은 거죠. 하나님의 칼은 마치 날이 선 칼이죠. 헤레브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날이 선 칼 앞에 서 있는 환자와 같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칼을 드셨으면 칼을 뽑으셨어요. 그러면 수술을 행하시면 우리가 살까요, 죽을까요? 아파요. 아프죠. 의인이든 악인이든 다 이 칼에 베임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칼은 의인은 죽이지 않아요. 치료를 위한 심판입니다. 회피하면 고통은 커져요. 이 하나님의 칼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근데 아프다고 해서 제가 제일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하나는 그거예요. 좀 좋은, 안 그래도 힘들고 어렵게 일상을 살다가 교회에 왔는데 위로도 좀 해주고 좋은 말 해주시면 좋은데 맨날 아픈 말 이런 말만 한대요. 좀 축복도 해주고 위로하는 말도 해주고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런 말씀을 하게 하시면 선포하죠. 근데 그런 말씀도 좋지만 하나님의 칼이 우리를 찔러 쪼개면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지금 당장 듣기 좋은 말씀 들으면 좋을 것 같지만 그게 수술대 앞에서 진통제만 찾는 환자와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날이 서고 반짝이는 무서운 칼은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그 칼은 우리를 죽이기 위한 칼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기 위한 칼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칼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를 죽이는 게 아니라 암덩어리를 잘라내는 거예요. 죄를 도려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술대를 회피하는 게 아니라 묻어두는 게 아니라 우리는 도려내야 해요. 그게 회개입니다. 근데 진정한 회개는 뭐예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그냥 그렇죠. 일단 감동은 돼야 되겠죠. 아, 내가 죄인이구나, 잘못했구나. 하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서 진정한 회개는 방향을 돌이키는 거예요. 단지 잘못을 깨닫고 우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탄식하며 돌아서는 것. 이게 참된 회개예요. 하나님의 칼은 이를 가능케 하는 힘입니다. 하나님의 칼이 대지지 않으면 우리는 잘 이게 죄에서 돌아서질 못하는 것 같아요. 반복되는 죄에 무뎌져 버려요. 그래서 진통제 맞고 좀 있다가 또 이런 식으로 점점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결국 하나님의 칼이 우리의 죄를 도려내야만 바르게 우리를 인식하고 바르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하나님의 칼이 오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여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칼이 우리의 심령을 쪼개서 썩은 부위를 도려낼 때 우리가 바르게 바른 길로 돌이키고 믿음의 길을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자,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인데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칼을 통해서 비록 아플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도려내는, 우리의 썩어지고 문드러진 것들을 도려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리함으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듣기 좋은 말, 평강하다 평강하다가 아니라 정말 내가 뭘 잘못했는지, 내가 지금 어떻게 잘못하고 있는지를 지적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돌이키고, 그리함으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생명으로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찬양하고 준비한 예물 올려드리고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찬양하겠습니다.